알테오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7월 31일자 투자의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매수할 수 있으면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봐야 됩니다. 지금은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자리입니다. 왜 그런지를 여러분들이 오늘 아셔야 됩니다. 알테오젠 방송 처음 보러 오신 분들은 제 방송이 처음일 수도 있는데 제가 동그라미 한번 쳐볼게요. 과거에 25년도 1월 달에 지금 동그라미 친 데서 제가 매수하자 해서 주가가 올라간다고 얘기를 했다면, 그리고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5월 달에 제가 매수하자 해서 주가가 올라갔다가 조정하고 올라간다고 멘트를 했다면 여러분들 도움이 됐겠습니까? 안 됐겠습니까? 잠깐 옛날 얘기 한번 할까요? 그 당시 1월 16일 날 이 다이아몬드 지표가 있을 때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잠깐 5초 정도만 들려드려 볼까요?
오늘 시간에도 괜찮고 내일 아침까지 사도 괜찮아요. 혹시라도 한 주라도 더 사보겠다면 사보세요. 주가가 정말 올라가면 이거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세력버스가 주가가 급등한다 그랬는데 진짜네. 매도 타점 짚어야 된다 그랬는데 이번에 급등하면은 한번 팔아야 된다 그랬는데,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뭐라 그래요? 1월 16일 날 이번에 급등 나올 건데 급등하면 한번 팔아야 된다 얘기를 합니다. 우리 어디서 팔았어요? 3월 18일 날 주가가 매수한 데서 정말로 주가가 올라갔고 매도를 한번 합니다. 시간이 지나서 우리 다시 매수했는데 어디서 매수했냐면 5월 19일 날 이 십자도지에서 한번 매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어요. 5월 26일 날 여기 다이아몬드가 있을 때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매수하자 했는데 요때 내용도 한번 들어보면은 여러분들 멘탈 관리 잘 되실 겁니다. 한번 잠깐 들어보실게요.
오늘 매수하셨거나 저보다 저희 구독자분들보다 평균 단가가 높으신 분들은 이 얘기 하실 겁니다. 23년도에 구독했다면 4만원대 평균 단가일 건데, 아니면 지난주에만 구독했어도 그래도 지금보다 5%는 싸게 샀을 건데, 그쵸? 근데 여러분들 앞으로 시간이 지나서 미래에 제 방송을 보러 오시는 분들은 오늘날 여러분들을 부러워할 거예요. 왜냐면 지금부터 주가가 제가 예상한 대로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 제가 올라간다는 가격까지 올라가겠어요? 안 올라가겠어요?
자, 여기까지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은 지금 영상 보러 오시는 분들은 이때 33만원대 매수한 사람이 부러워요, 안 부러워요? 잠깐 이때 방송 또 한번 들어볼게요.
미래에 제 방송을 보러 오시는 분들은 오늘날 여러분들을 부러워할 거예요. 왜냐면 지금부터 주가가
자, 제가 주가가 올라갈 거를 확실하게 알고 있는 이유가 있죠.
알테오젠을 우리 채널에서 언제부터 매매를 했냐면 알테오젠을 23년도 8월 23일 날 25년도까지 호재를 정리해드리면서 매수를 했었는데 그때 가격이 얼마였죠? 우리가 알테오젠 IR 행사를 다녀오면서 매수했을 때가 4만원대였거든요. 여러분들이 23년도부터 구독을 안 했더라도 최근에 구독을 했더라도 30만원에 매수를 했으면 지금 몇 퍼센트 수익 중이에요? 플러스 50% 수익 중이거든요. 부러워요, 안 부러워요? 부럽죠? 근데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좀 더 재밌는 거 몇 가지만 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26일 날 매수하자 했을 때 다이아몬드가 떠 있었죠.
예상한 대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6월 13일 날 화살표 지표했을 때 주가가 떨어졌다가 올라간다고 방송을 합니다. 그럼 떨어지면은 춤의 자리가 나오겠죠. 여기 다이아몬드 지표가 있는 7월 2일 날 제가 뭐라 그래요? 또 주가가 올라간다 그럽니다. 그리고 또 익절을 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7월 22일 날 제가 팔라 그랬어요. 주가가 떨어졌다가 올라간다고. 그렇죠? 세력이 매도하면 주가가 떨어진다 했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오늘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 이런 거였어요. A 타점에서 B 타점까지 매매했던 거 한번 보여드리고 C 타점에서 D 타점에서 떨어졌다가 E 타점에서 올라가고 F 타점에서 떨어졌다가 이번 G 타점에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앞에서 방송했던 걸 일부러 보여드려 봤어요. 알테오젠이 올라가고 떨어지는 거를 맞출 수 있으면 올라갈 때는 올라갈 거니까 매수하라고 방송을 하고 떨어질 때는 떨어질 거니까 매도하시라고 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 처음이시거나 아직도 구독자가 아니라면 오늘부터 구독자가 되시고 좋아요도 이렇게 한 번씩 눌러두셔가지고 다음번 알테오젠 매도하자고 하는 날까지 한번 영상을 보러 오시고, 제가 매도하자고 하면 팔아야 돼요, 안 팔아야 돼요? 팔아야 됩니다. 주가가 반드시 떨어지거든요. 농담 같죠? 알테오젠이 올라가고 떨어지는 거를 매매하는 기법이 있어요. 알테오젠만의 기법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테오젠 제가 지금부터 얼마까지 투자를 할 건지 궁금해 해보시는 게 어때요? 그리고 이때까지 사고 팔았던 자리가 관심이 있으시면 여러분들이 부러워할 게 아니고 오늘 캔들 지금부터 매도하고 다시 매수해서 매도하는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도 따라오면 돼요. 미래의 사람들은 오늘 방송을 보는 사람들을 부러워할 거거든요. 과거에도 그랬고 더 과거에도 그랬어요. 과거 사람을 부러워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최선을 다하면 돼요. 최선을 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알테오젠을 매도하는 날은 매도하시라고 영상을 찍어요. 매수하는 날은 매수하시라고 영상을 찍어요.
영상 보러 오세요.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매도하자 영상을 찍었는데 못 파는 경우가 많았어요. 다른 채널에서는 더 올라간다 그래서, 또는 당일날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봤는데 떨어지고 나서 봤어. 그럼 어떡해요? 이 다음 파장 기다려야죠. 그쵸? 이게 틀린 방법은 아닌데 저는 이 방법보다는 부지런하게 팔고 다시 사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독자분들 바쁘셔도 따라올 수 있게 구독자분들한테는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오늘 구독하신 분들 계시면 구독자분들한테는 타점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받아가세요. 그래서 제가 휴대폰 번호를 여기 적어 놓은 거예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겨두셔야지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는 알테오젠 타점 때 문자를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번호가 있어야지 보낼 수 있으니까. 다만 제가 문자로 사고 팔자 한다고 여러분들이 즉각적으로 따라오지 마시고 부탁인데 영상을 보러 오셔야 돼요. 영상 보러 와서 이유를 들어보세요. 왜 샀는지 왜 파는지 이유를 듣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따라올 필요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조건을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다이아몬드 때 사고 파란색 선에서 팔고, 다이아몬드 때 사서 파란색 선 화살표 때 팔고, 이런 것들이 뭔지 제가 만든 지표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린 다음에 내일부터 어떻게 매매할지 알려드려 볼 테니까 오늘 봐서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지금부터 시간이 지나면요, 알테오젠이 얼마까지 올라갈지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예시에서 파란색 선까지 올라간다 그랬어요. 파란색 선을 찍으러 올라가고 파란색 선 찍으러 올라가고 파란색 선 찍으러 올라가고 파란색 선 찍으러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파란색 선이 얼마에 위치해 있는지 알면은 어느 정도 준비가 된 사람이다. 그쵸? 오늘 가격 알려드릴 테니까 받아 적어 가세요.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모 박스가 하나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57만 9,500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세력들은 지금 알테오젠을 57만 9,500원까지 주가를 올렸다가 조정을 시킬 거예요. 다만 변수는 기간인데 최대 재료가 나오는 10월 달에 혹시나 재료가 뜨고 주가가 조정하는 척하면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가지고 조정할 때 신프외가 안 팔면은 제가 홀딩하자 할 건데, 이게 뭔지 모르실 수 있죠. 오늘 구독하신 분들은 제가 매도할 때 매도하는 기법이 있는데 무조건 뭐 화살표 지표가 뜨면 판다, 그게 아니고 매도하는 기법이 있으니까 기법에 대해서 배우시려면 영상 자주 찾아오세요. 오늘은 그냥 구독자분들 잘 알아들을 수 있게, 잘 따라올 수 있게 예행 연습 준비 그리고 매수 타점임을 알려드리는 그런 구조로 한번 짜봤고요. 오늘 신한이 사주고 있으니까 주가가 올라간다에 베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방송에서 뵐 거고요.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영상을 자주 보시고, 제가 구독자가 왜 이렇게 많은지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부터 구독해서 타점들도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